제가 한때 키 작은 남자분들 이제 뭐 여기에 깔창을 이제 양말 안에 신는다거나 어깨에 넣는 거나 가슴 뽕이나 뭐 골반 힙뽕, 제가 얼마나 고민을 많이 했겠어요. 저는 그 부위를 맨날 시술하고 있는 사람인데, 그럼 예를 들면 어떤 여자분이 엉덩이에 뽕을 넣고 다녀요. 그럼 그 여자분이 키 높이 구두 신는 남자 욕할 수 있냐? 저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이게 뭐냐면 자존감의 문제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노심초사예요. 뽕을 넣고 다니는 사람들은. 남자들 가발 쓰고 다닐 때 예전에 날아갈까봐, 모양 틀어질까봐 노심초사한 것처럼. 그래서 이 뽕 때문에 오히려 바디 필러에 대한 수요가 늘어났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패드를 통해서 내가 몸이 라인이 다 바뀌니까 이제 내가 패드, 뽕 없이도 맨몸으로 있을 때도 아, 그런 라인을 가지고 싶다. 우리가 롤렉스 같은 거 짭, 짭이 잘 팔린다는 거는 진품도 더 잘, 잘 팔린다는 얘기예요. 내가 지금은 돈이 없어 가품을 차지만 이 짭을 차는 사람들한테는 언젠간 나 진품 살 거야 라는 이 admire를 일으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뽕을 넣고 패드를 넣는다 라는 거는 사실은 자기 자, 자신은 알죠. 아마 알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엉덩이를 툭툭 할 때도 있고 같은 동성끼리 우리가 뭐 걸어 다닐 때 먼발치에서 누구를 볼 때도 있잖아요. 자기가 지인이든 타인이든 간에. 그래서 요즘에 상담할 때 뽕 얘기를 하는 사람이 오히려 준 것 같아요. 제 느낌에는 뽕을 탈출하고 싶어서 <laughs> 바디필러 시술을 하러 가는 사람들이 급격히 아마 늘어나지 않을까.
근데 물어보면 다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런 거죠. 예전에 내가 정수리 뽕도 헤어드라이기로 하고 어깨 뽕도 하고 골반 뽕도 하고 힙뽕도 했는데 이제는 돈을 좀 모아서 아, 내 뽕 하나라도 없애보자, 이런 콤비네이션이 늘어났다는 거죠. 예전에는 전신이 뽕 패드였는데 예전엔 이제는 돈을 모아서 하나하나씩 일 탄, 이 탄 이렇게 사람들이 이제는 좀, 그리고 뽕을 하고 목욕을 할 수는 없잖아요. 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목욕탕을 자신감 있게, 그리고 나이 드신 분들은 좀 세신이나 목욕탕 얘기를 좀 하시는 것 같고, 좀 젊은 분들은 워터파크나 풀빌라 갈 때 하는 거죠. 저는 뽕 패드가 굉장히 저는 고마운 존재예요, 저한테는. 저는 컴플렉스를 자기가 극복하기 위해서 그렇게 패드를 하고 시술을 하는 게 오히려 더 자기 컴플렉스를 안고 어두운 표정을 갖고 사는 것보다는 훨씬 낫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좀 얼굴을 예전부터 뭐 화장을 하고 했지만 바디라인에 대한, 특히나 이제 날이 풀리고 이제 여름이 되면 치장하고 나갈 때 시간이 많이 걸리죠. 이제 남녀노소 없이 어떤 때는 남자들이 패드를 더 하고 다니는 것 같아요. 남자라고 엉덩이 패드 안 할 것 같죠? 많이 합니다. 왜냐면 힙이 너무 없어가지고 옆에서 막 펄럭펄럭거리면 거의 뭐 종이 인형처럼 보인다 하거든요. 힙이 고민인 남자들이 많아요. 근데 부끄러워서 못 오는 거예요. 대부분 여기 우리가 병원들 보면 여자 직원들 당연히 있고, 여자 원장들한테는 또 더더구나 받기 싫어하죠. 그러니까 제가 왜 보형물 패드라고 하냐면, 필러는 잘 넣어놓으면 수술 자국도 없고 만졌을 때 촉감이 완전히 넘사벽으로 부드럽기 때문에 나중에 필러를 넣은 사람들은 어떤 식으로 얘기하냐면, 자기 과거 사진 보여주면 자기가 안 보려고 해요. 이 올챙이 시절 이제 다 이제 졸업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보형물을 했다. 절개선 당연히 보이죠. 시간에 따라서 이제 보형물이 어색해지는 라인들 보면서, 아, 내 원래 라인이 이랬으니까 내가 보형물 넣어서 커진 거구나 라고 하지만, 그리고 패드는 내가 입고 벗고 하면서 아유 한숨 쉬죠. 패드를 우리가 넣고 다니면서 아이언맨처럼 자신감이 그렇게 가진 사람 저는 거의 없다라고 봅니다. 그냥 예를 드는 거예요. 키가 엄청 작은데 여기 깔창을 까는데 아, 나 이제 완전체야 이러는 사람은 없거든요. 그냥 너무 작아 보이는 게 싫으니까. 네.